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고요. 자, 일단 셀비온을 보도록 할 건데, 자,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자 시장에서 지금 가장 강하게 영향을 받았었던 게, 자, 미증시의 폭락이었어요. 자, 트럼프발 관세 이슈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 여기에서 좀 배제될 수 있는 애들만 올라오게 되니까 수급이 쏠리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자, 지금 이 셀비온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여기 일라이릴리 머크사의 반등 나오는 거 확인되시죠? 자, 제약주들이 지난 미증시에서 반등세가 나와줘서 제약주 일부 군들이 그래도 상승세를 유지해주면서 반등이나 제자리를 유지해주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자, 셀비온의 본격적인 시세가 반영될 수 있는, 자, 이때부터는 조금 마음을 놓고 급등을 노려볼 수 있는 급등 급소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테니까 좋아요 버튼 아래에 있습니다. 따봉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요. 자, 셀비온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자, 기존에도 여러분들께 중요한 타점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라인이 여기였죠. 보면은 우리가 한번 셀비온을 눌림목에서 한번 매매를 진행을 해서 수익을 보고 나서 그 다음 이 차 타점에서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 이 전고점을 제대로 돌파 지지가 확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돌파가 언제 나왔었어요? 이 첫 돌파는 이월 사일자에, 왜냐면 윗꼬리는 제대로 된 돌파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몸통 캔들이 유지가 된 이월 사일자에 돌파가 나왔는데, 자, 그 다음 날에 시가 갭이 뜨더니 고가 칠 퍼센트까지 말아 올리고 어떻게 됐어요? 쭈루루룩 미끄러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타점을, 어, 확인을 하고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 고점을 형성했었던 만 구천칠백 원, 그러니까 곧 이만 원대의 제대로 된 몸통 캔들이 돌파가 나와주는 그런 움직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시고 그때부터 수급 더 실리는 걸 확인을 해주시면서 매매 진행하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 시간 소모도 덜하고 수익도 제대로 좀 그 시간 텀 대비해서 수익이 바로 터져 나오는 맥점을 잡으실 때가 이 만 구천칠백 원대에서 몸통 돌파가 나오면서 수급 붙어주는 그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 다음 음봉 캔들 있죠. 음봉 캔들이 이월 초에 요렇게 떴을 때가 이월 오일자에 머크사발의 악재로, 사실 그렇게 악재도 아닌데 재반영을 받고 있잖아요. 그러면 재가치 정도로 원래 이 이슈가 눌림을 받지 않아도 되는데 그 눌림을 받아가지고 반등이 다시 이루어지고 있는 거니까 제자리로의 복귀일 뿐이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타점이 돌파가 나오면서 신규 매물이 들어오면서 돌파가 나와야지만 힘의 탄력성을 받는 거다. 지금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는 이 제자리 걸음에서 자리를 회복해주는, 주가를 회복해주는 단계 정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흐름 자체는요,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흐름 자체는 유효하나 새로운 여기 급수가, 매수 급소가 필요한 구간임은 확실히 있다. 그러면 지금 캔들 자체가 윗꼬리가 오늘자에 구 퍼센트 나오면서 만 팔천이백 원까지 갔죠. 그럼 뭐예요? 자, 내일자에서도 이 해당 윗꼬리를 잡으면서 움직임이 나오는 그 구간을 확인을 해주는 게 중요하겠죠. 오늘자에서도 일단 미증시에서 머크사가 상승을 하게 됐고 이 머크사랑 셀비온이 결국에 같이 손을 잡았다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상승분에 대해서 연속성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바로 이번 주, 이번 주 동안의 움직임이고 이번에 화요일에 개장을 했기 때문에 수목, 금 요렇게 있습니다. 화요일 장마감, 자, 수요일자의 움직임 체크 들어가겠죠. 수요일부터 바로 확인이 되면은 이제 목요일에 타점 공략이라던가, 자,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중요한 가격 도래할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주목을 해주셔야 되고, 본격적인 타점 공략을 받기 위해서는 지금 영상 보시는 즉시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야겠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우리 구독자님 좋아요 구독 해두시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구독자 인증 버튼만 남겨주시면 된다. 알고 계시죠? 자, 셀비온에 대해서 충분히 먹거리가 남아 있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차 타점을 기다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중간중간 이 주가 흐름들 브리핑을 도와드렸던 거 여러분들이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들어오셔서 확인만 하셔도 됩니다. 요때 음방 때려 맞았을 때, 주가가 빠졌을 때, 빠졌을 때 중간중간 흐름 체크 이렇게 도와드리면서 본격 타점에 대해서는 아직 제시가 안 들어갔거든요. 본격 타점 제시가 지금 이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미리 드려놓는 거예요. 본격 시세에 터질 수 있는 재료와 수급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그 이전에 네, 제 유튜브 채널 한번 볼게요. 제 유튜브 채널 페이지 여왕개미 주식티비라고 되어 있고 이 아래 홈과 동영상이 있어요. 자, 이 동영상을 클릭을 했을 때 최신순이라고 되어 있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최근에 올린 종목들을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이 한 이월 중순이니까 제가 한 이월 초쯤 십삼 일 전, 이 주 전. 자, 요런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왜? 제가 여러분들께 공략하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스윙의 장점 뭐예요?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거. 그리고 단기는 뭐예요? 시간을 짧게 드리는 거. 자, 요거를 모두 만족시키는 게 단기 스윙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걸 보시면은 여기 날짜, 날짜 나오죠? 이 주 전, 이 주 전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 자, 이 솔트룩스 얼마 갔어요? 자, 솔트룩스가 이 주 전에 영상이 이월 이일입니다. 이월 이일 날짜 적혀 있고요. 가격대 얼마라고 되어 있어요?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솔트룩스 그리고 얼마 갔습니까? 이월 십일일자에 삼만 육천구백오십 원 갔고 현재도 삼만 원대 유지가 되어주고 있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까요? 자, 쭉쭉쭉쭉 올려서 뭐 고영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지금 우상향 신고가 계속 뽑아내고 있고요. 자, 십삼 일대로 이제 올라가가지고 봤을 때 뭐 대동기어라던가 그리고 어, 제주반도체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자, 제주반도체 먼저 한번 볼게요. 이월 사일자, 이월 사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영상에 다 남아있지 않습니까? 가격이 얼마입니까? 만 삼천칠백칠십 원까지 확인이 될 겁니다. 자, 제주반도체 들어와서 이월 사일자 캔들 윗꼬리단 음봉 캔들이었고요. 이월 사일에 종가가 만 삼천칠백칠십 원 확인이 되죠. 자, 그러면은 이날 가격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다음 거래일에 개장하자마자 들어가셔도 가격이 얼마부터 어디까지? 이만 육백 원까지. 이만 육백 원까지 오십일 퍼센트가 상승을 해줬고요. 자, 그리고 앞서서 자, 요 대동기어, 대동기어도 보면은 장중 기준 이월 사일 두 시 이십육 분에 찍어서 만 사천백 원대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대동기어도 보면은 이 어떻게 이월 사일자, 이월 사일자 종가 기준 만 사천백 원 떠 있는 거 확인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가격대, 요 양봉 가격대부터 해가지고 다음 거래, 그러니까 거의 종가상 기준까지 눌림이 나왔죠. 그랬을 경우에 이월 십삼일까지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퍼센테이지 몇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의 고가 도달을 보여드렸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유튜브 채널 성장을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왜? 실버 버튼 받을 거니까. 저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 십만이라는 구독자가 될 때까지 제가 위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자, 여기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제 구독자 인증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별도로 번호를 저장을 해놨다가 좋은 종목, 자, 좋은 종목이 뭐예요? 시세 들어오고 급등시키기 이 초입, 초입 구간에 있는 요런 종목들, 요런 종목들 자리 설명 이따 드릴 거고, 좋은 종목 나오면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매수한 뒤에 익절 타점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타점 문자로 나갈 거고 종목 문자로 나간다. 그 다음에 영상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제가 타점 나간 다음에 근거 왜 그런지, 그리고 왜 매수인지, 왜 익절인지, 왜 가격 공략을 그렇게 하게 됐는지 요거 이유 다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위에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네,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 네, 카톡 안 돼요. 카톡 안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 카톡으로 이걸 보내면 불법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저 진짜 매매 잘해요, 지금. 시장이 좋아서 가는 것도 있고, 제가 가려던 종목들의 위치가 다 어디라고 설명드렸어요. 주가가 이렇게 비리비리 하다가 눌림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 급등이 나오는 초입 구간에 정확하게 어떻게 이렇게 바닥을 탁 잡아가지고 알려드린다. 자, 제가 가려는 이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냐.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 뭐 바닥을 다지거나 이런 시그널이 보이겠죠? 근데 반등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에 거래량이 실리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반등이 나올 때 요때부터 뭘 해요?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관심을 가지다가 요거를 시세가 들어왔다라고 하거든요. 그러고 여기에서 눌림을 주든 횡보를 하다가 다시 이 차 파동이 나와요. 요렇게 두 번째 상승 파동이 나오는 거를 이 차 파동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고 또 눌림이 나왔다가 요렇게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요렇게 한 번 더 튀어나가는 요 자리 뭐예요? 삼 차 파동이라고 그래요. 삼 차 파동. 그러면 저는 어디에서 매매하냐? 여기서 관심이 들어오는 시세가 들어온 게 확인이 됐는데 자리를 지켜주는 시세가 기다려줄게. 이상하잖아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수를 하고 딱 가격 지지를 하면서 대기시킬 때 여기에서 급등 초입, 바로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합니다. 매수. 그리고 이 차 파동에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 자, 어느 정도 이 가격이 빠지지 않는 가격대에 여기에서 쭉쭉쭉쭉 올라가다가 약간 멈칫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때 무엇을 해요? 요때는 매도.
이 진한 별에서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자, 다음 구간도 어떻게? 매수, 매도. 여기에서 언제까지 올라갈 건지, 아, 계속 올라갈 거야 버티는 게 아니라 수익 구간, 목표 수익 구간 도면은 매수, 매도. 기계처럼 하는 거예요. 기계처럼 탁탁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 이상의 파동이 나와요. 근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거까지 욕심 부리지 말고 더 좋은 종목 바닥이 있다 설명드리죠. 자, 왜냐? 이 이 차 파동과 삼 차 파동 나오는 이 사이가 가장 안전해서 그래요. 물려도 빠져나올 수 있고 물려도 또 눌림 잡아가지고 가격 낮춰가지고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수익으로. 우리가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이죠. 그래서 저는 이 수익을 내기에 이 확실한 자리에서 요런 급등 초입의 매수를 진행한다. 그래서 단기 스윙도 뭐예요? 내가 투입하는 돈의 이 자금은 한정적인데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의 수익을 끌어낸다. 자, 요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단기 스윙이라는 매매를 하면서 타점 역시도 최소 시간에 최대 수익을 내는 방법을 강구를 하고 이걸 꾸준히 자리를 잡아서 매매 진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차피 여기서부터 여기 삼 차 파동 끝까지 먹으려면은 그대로 홀딩하면 안 돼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죠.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왜? 저는 최소 시간으로 최대 수익을 보려고 한다고 설명드렸죠. 자, 최소 시간 여기서 여기서 먹으면은 수익을 내죠. 이 횡보하는 기간 동안 우린 뭐가 생겨요? 수익과 함께 현금이 생겨요. 그러면 이 현금을 통해서 비중도 늘게 되죠. 왜? 수익을 한번 처분을 했으니까. 비중도 늘어간 현금을 활용해서 또 다른 종목 매매하는 그 기간을 거칠 수 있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쭉 날아갔을 때 만일 한 삼십 퍼센트가 올라갔다 쳐요. 그러면 절반 정도인 여기 십오 퍼센트 매도를 하고 이 이 차 파동 먹고 나서 삼 차 파동 초입에서 또 십오 퍼센트가 났다라고 칩시다. 자, 그러면은 쭉 기다리면 시간도 오래 걸렸는데 삼십 퍼센트 먹었어요. 그런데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먹고 돈을 불려냈죠. 돈을 불려낸 이 자리에서 이 횡보 기간에 또 십오 퍼센트 먹고 올라올 때 또 십오 퍼센트 먹고, 그럼 몇 퍼센트야? 사십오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똑같은 시간 들여가지고 현명하게 매매하면은 수익률이 달라지는데, 한 번 매매했을 때, 자, 그냥 수치로 봤을 때 십오 퍼센트 차이가 난다 라고 한다면은 계속 계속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 뭐예요? 오십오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 그리고 십오 퍼센트 수익 확정 지을 때는 수익이 확정이 나니까 기쁘죠. 근데 여기서 또 횡보를 한다거나 눌림이 주거나 그래서 십오 퍼센트를 받는데 칠 퍼센트, 육 퍼센트. 그리고 다시 올라왔다가 또 횡보하고 이러면은 수익 확정도 지어지지 않았는데 주가가 왔다 갔다 또 빠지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매매를 안 한다. 그래서 분할 분할 잘라 먹는다. 최대한 이 수익만 보고 최대한 극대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하는 트레이더다. 그래서 이 매매 함께 진행하실 분들은 이 매수 타점, 익절 타점, 익절할 때도 절반 할지 전부 할지 일부만 할지 다 사인이 나가니까 같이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이죠. 뭐라고 문자 남겨주신다고 했나요? 구독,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된다. 그러면 함께 같이 갈 수 있다. 아시겠죠? 자, 이 셀비온이 담당을 하고 있는 것이 방사성 의약품이고, 방사성 의약품에 대해서는 지금 한국뿐 아니라 미국에서도 관심이 굉장히 많은 분야이다. 그래서 노바티스, 일라이릴리, 아스트라제네카 등등등등 최근에 한 구 개월, 십 개월 정도 이 사이에서 어마무시하게 지금 엠앤에이라던가 이 방사성 의약품 회사들을 인수를 하는 모습들이 나오게 되면서 지금 그래서 유독 관심이 있는 분야에 담당이 되고 있기도 하고, 그만큼 셀비온 자체로도 주력 파이프라인으로 삼아서 지금 계속해서 이 결과 발표, 연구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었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전립선 방사성 의약품을 담당하고 있어서 방사성 의약품 시장도 어마어마하게 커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전립선암 시장도 계속해서 큰 사이즈 규모로 성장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글로벌로 한 삼십 조 정도의 규모로 예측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머크사에서 결국 이 셀비온의 어떻게 요 연구 지금 약간 숟가락을 올려놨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머크는 과거에 임상 실패 이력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해버리는 결과를 나오게 됐는데, 급락을 보여줬는데, 근데 이 머크를 잘 활용을 하자면은 머크는 어마무시하게 돈을 벌어다 들이는 대형 빅파마다. 그래서 이 머크가 기술력을 셀비온에게 더 지원을 해주기 위해서, 그럼 머크는 여기에 임상을 숟가락 얹어서 성공을 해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고, 셀비온은 어마무시한 자금력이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알테오젠도 작년에 머크랑 손잡고 미친 폭등세 오백 퍼센트 상승 랠리를 보여줬기 때문에 셀비온의 기술이 있으니 빅파마가 들어왔지 않겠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결국 회복이 나올 거다 하고 그 결국에 이 머크사의 이슈가 나오기 이전에 주가만큼의 회복 탄력성이 나와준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추가 수급과 함께 돌파가 나와줘야 되고, 이렇게 머크발의 악재로 인해서 악재 아닌 악재가 반영이 됨에 따라 가지고 이 경쟁사인 퓨처캠에게 수급이 먼저 흐름이 이동을 했었다가 지금 퓨처캠도 약간 잠잠해지기 시작하면서 셀비온의 반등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셀비온에서 지금 바로 이번 주 캔들 동안에 제가 말씀드렸던 만 칠천칠백 원대가 이게 일봉뿐만 아니라 주봉에서도 돌파 시그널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자리에 놓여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본격 시세 상승과 함께 이제 삼월 캔들이 시작이 됐는데 삼월 본 캔들에서도 자, 여기서 양봉이 더 크게 세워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볼 수 있는 이 급반등, 요 반등의 시세를 확인을 하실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만 칠천칠백 원 가격 너무나도 중요하고 이번 주 안에 도래를 할 가능성이 있다. 자, 단발적으로 윗꼬리가 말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가장 베스트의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가 들어가고 결국에 매수가 끝이 아니라 매도까지 기가 막히게 해야 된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주가 대응에 매수 기회 오고 있으니까 매수 기회 꼭 잡아보시고 결국에 매도까지 예술적으로 제대로 매도 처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 구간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전략 그대로 다 받아보시면 돼요. 매수 기회 오는 매수 기간, 그리고 매수 가격 범위, 그리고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 역시도 언제 매도를 해서 어느 가격에 뭐 전량을 매도를 할지, 분할로 들어가면서 일부는 쥐고 더 추가적으로 볼지, 자, 왜 매도가 들어가야 되는지 문자로 간략하게 모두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상담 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문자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고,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